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 야, 맨날 닭 튀기고 테이블 닦다 보니까 니들이 뭔지 잊어버렸어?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극한직업 때 어떤 타이틀 보면은 뭐 심폐소생술 류승룡, 뭐 부활한 류승룡, <laughs> 다시 살아난 류승룡. 그러니까 그만큼 그 좀 반영을 한 것 같아요. 어.
음.
그 작품마다 그러니까 극한직업 때 무대 인사 때 그런 인사를 했어요. 극한직업을 통해서 이 주차 무대 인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게 뭐냐면 이 주차 무대 인사를 하기 전에 이제 다 작품이 안 되는 경우들이
그래요. 막을 내리니까.
예, 예, 예.
있으니까.
어떠세요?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제 무대 인사를 이 주 후에 이제 극한 직업 이제 다시 또 돌지 않습니까?
아.
관객 여러분께.
아, 그때 마지막 무대 인사 때 다 울었어요.
그 기분 정말. 예. 음. 음.
마지막 무대 인사 때 어, 저부터 이제 울컥했고, 어, 그러더니 <gasps> 오우 대성통곡했어요. 뭐 동희는 뒤돌아서 울고, 근데 감독님도 울고 피디님도 울고.
아, 그랬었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또 많은 배우들 또 스태프들이 어, 정성 들여서 또 열정적으로 가족처럼 이렇게 찍었는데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어, 너무 진짜로 이렇게 큰 사랑 받게 될 줄 몰랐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하늬 씨도 이런 얘기를 극한 직업 얘기를 참 많이 하셨어요. 그 당시에 <laughs> 이하늬 씨도 이제 나오셔서 얘기를 하시면서 어, 주연 배우 다섯 명에게 굉장히 조금 나름의 이유로 절실했던 작품이 극한 직업이다.
<laughs> 음,
어.
그리고 그 다섯 명이 너무 다 어려울 때였어요, 사실은. 다 그럴 때여가지고 너무나 간절하게 그 작품을 거의 그걸 거의 씹어먹을 정도로 다섯 명이 계속 모였어요. 계속 모여서 연습하고 연습하고.
그래서 어, 그 출연하셨던 그 배우분들끼리 그렇게 조금 끈끈했다고 그래요.
아, 지금도 굉장히 잘 지낸다고 얘기.
예.
지금도 난리예요. 아무튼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어, 지금도 단톡방에 불이 나요.
예. 아, 그러니까요.
뭐 이동희 씨도 그렇고.
예.
예.
얼마 전에 이제 일월 이십삼일 날 일, 이, 삼인데 어, 공교롭게 에, 그날이 이제 부활절이라고도 하고 어, 공명 배우한테는 부화절. 이제 깨, 깨고 나왔다.
어.
아.
아, 이게 극한 직업 개봉일이 일월 이십삼일이야.
예, 이런.
아.
아, 그래서 우리가 부활한 부활절.
아, 네.
아, 그리고 공명 씨 얘기는 부화절.
부화절.
아, 참 말, 말 잘 만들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오 주년이라고 해서 어, 다 같이 모여서 어, 서로 위로도 하고 응원도 하고 어, 그랬어요.
어.
아무튼 그때 그래서 김혜수 씨가 이제 극한 직업 끝나고 나서 막 이렇게 할 때쯤 문자를 주셨어요.
음. 어, 뭐라고요?
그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아닌데 물론 그 십 년 전에 이제 열한 번째 엄마라는 작품을 했었지만 아무튼 잘 힘든 시기를 이겨내 주어서 너무 고맙다고.
음.
어.
오, 그 문자 받고 펑, 눈물이 탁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께서는 별 얘기 안 하셨습니까?
음, 또 이제 터널이 지나면 <laughs> 다시 터널이 들어갈 거다.
아, 예, 예, 예.
이제 up and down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마음의 예산을 넉넉히 세우자 이런 얘기를
네.
이야.
했었어요.
아, 아, 네, 뭐, 뭐.
약간 좀 혜안을 가지고 계신가요? 참.
내려갈 준비해 그랬어요, 진짜로. <laughs> 근데 실제로 그게 또 좋게 이제 우리 극한직업 팀들한테 좀 이렇게 제가 겪었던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우리 환하게 웃지 말자.
음. 음.
그리고 무대 인사도 그때 원래는 사 주차까지 막 열심히 하자 그랬는데 이 주차까지인가 삼 주차까지밖에 안 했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야, 예.
과하다.
그리고 그래서 인사도 항상
<laughs>
배꼽 인사.
예.
어. 어.
항상.
아.
아. 진짜 아까 그 얘기 맞는 것 같아요. 그 우리 사모님께서 해주신 얘기지만 이건 터널이다. 언젠가 또 빛이 보일 수 있다. 거기에 멈춰서는 순간 그건 동굴이다. 예.
아,
계속 가야죠.
아, 진짜, 진짜 멋지신 것 같아요.
우리 왜 팔당 가다 보면 터널 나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음. 그, 그러니까요.
제가, 아, 팔당에 팔당.
인생은 팔당이다로 마무리 지을게요. <laughs> 자, 인생은 팔당이다.
팔당!
예. 팔당에 좀 터널이 많거든요.
불닭이 맛있죠.
예. <laughs>
저는 오늘 이제 두 분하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은 제가 한 십 년 정도 후배니까 음.
예.
여기서 들은 이야기를 잘 배워서 그 십 년 뒤를 맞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요즘에 이렇게 문득문득 드는 생각이 또 좋은 선배도 만나고 저라는 사람이 이름이 많이 알려진 것 같은 거예요.
어. 어.
뭐 선배님을 제가 오늘 처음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굉장히 본인 스스로에 대한 중심을 잘 잡고 계신 것 같고 형도 마찬가지고 뭔가 자꾸 다른 뭐 이렇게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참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나도 좀 배워야 될까. 예. 아 진짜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요즘에 더. 예.
이게
뭐 두서가 없지만 예.
형 잠깐 딴 생각하신 거.
아 두서가 없지만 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형 좀 길을 잃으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형, 형 약간 터널에 빠졌었던 것 같은데?
아 두서가 없지만 예.
아니 귀에 피가
<laughs>
<laughs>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게 전두엽이 굉장히 발달하셨네요.
아, 우리 조셉이 또 예, 감성적이에요.
이 생각하신 이런 게 아니면 이러, 이거를 정리하고 이거를 딱 직관적으로 딱 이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저는 또 근데 형님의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야, 이건 트로트 가사다.
예, 아니 진짜.
제목부터 인생은 팔당.
팔당.
아, 거기 불닭이 빠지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야, 어, 불 라임 팔당 불닭.
이거 닭으로 나왔잖아.
야, 아 이거 좋은데.
아. 아, 오늘 좀 이거는 진짜 저도 와, 딱 와요.
어, 그러니까 뭐 이거 이건 이건 트로트예요. 인생은 터널, 터널의 연속. 그러나 그 끝에 빛이 보이고 거긴 불닭이 있다. 아, 아 인생은 살맛 난다, 살맛 나.
아, 좋네요.
인생은 팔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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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당. <laughs>
<laughs>
트롯 가사예요.
아, 좋네.
중독성 죽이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죠.
좋네요. 팔당 팔당 팔딱 팔딱.
어. 오, 형 이거예요.
<laughs> 이야, 좋네요.
이거야. 귀에 팍팍 꽂혀야 돼.
아.
어, 이거 한번 작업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인생은 팔당. 예. 우리 류승룡 씨에게 한번 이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 어떤 본인 얘기했던 그 사 년의 시간, 그 당시에 나에게 좀 얘기를 해준다면 류승룡 씨가 류승룡 씨에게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신지.
어, 잘 견뎠다. 잘 기특하다.
음, 맞아요.
아, 아.
어, 어, 그리고 고생했다. 애썼다. 뭐 그런 위로를 저한테 좀 해주고 싶고, 그래서 그 뒤로는 저한테도 제 자신한테도 좀 선물을 조금씩 주는 것 같아요. 좋은 음악, 뭐 좋은 어디를 좀 걷는다든가.
줘야 돼요. 예.
어, 제가 힘들고 막 그랬을 때 그때도 제주올레 많이 갔어요.
음,
그 제주올레에서 사실 많이 어, 많이 배웠죠. 많이 배우고 어, 내 몸에 주는 선물들.
아,
그래서 걷다 보면 몸이 인수분해되고, 그 왜 신영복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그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는 여행이 가장 긴 여행이고 가슴에서 다리, 발로 가는, 어, 그러니까 뭐 아는 것, 믿는 것, 뭐 행하는 것 이런 건데, 제주올레는 거꾸로 먼저 가서 걷다 보면은 이게 아, 내 소리를 처음 들어요.
음,
숨소리 뭐 이런 내 이, 이 몸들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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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맞춰지는 소리, 그러면서 어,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러면서 머리로 정리가 돼요.
음,
아, 육지로 돌아가면 이런 거 해야겠다.
음.
이렇게 어, 좀 안, 마음이 안정이 되고 어, 일 년에 한 세네 번씩 꼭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네네. 저는 무조건 아내죠. 제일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흔히들 많이 그렇잖아요. 와이프가 제일 무섭다고. 근데 진짜 무섭다라고 느껴진 게 이 세상에 오빠라고 생각하면 이 세상이 너무 무섭더라고요. 서로 무섭지 않게 아무튼 같이 같은 곳을 바라보고 이렇게 잘 지금처럼 음, 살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밤에 많이 안 먹을게. 미안해.